한 데서 쓰는 걸 집에서.
땀이 났다고?
어, 땀이 났다고. 새끼. 이게 옛날에 종현이 같아. 돌쇠.
종현이?
종현이, 종현이.
돌쇠.
종현이. 이게 성질 좀 있게 생겼어. 성질이 있어야 돼. 그래야 고집에서 공부를 하는 거야. 이재명이 같이, 이재명이 같이.
이재명 싫다며.
그래도 그 새끼는 어쨌든 지금 출세해가지고 저 밥도 못 먹던 놈이 국민학교 다닐 때 밥도 못 먹고 코찔찔 흘리고 다니던 놈이 대통령 하겠다고 좀 나서는 놈이니 그게 화전민의 아들로 구남매 태어나가지고서 출세했지. 임금이 되겠다고. 진아야, 어디 보자. 아이고 이뻐라. 우리 공주님. <laughs> 아이고 돌쇠. <laughs> 우리 돌쇠.
엄마, 응.